고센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나입니다. 지금은 그야말로 마지막 때입니다. 정말 날과 시를 우리가 예단해서도 안 되고 그리고 알 수도 없지만 정말 우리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다시 오실 때가 가깝다고 저는 믿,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스스로를 돌아보려고 애쓰고 너무 제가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기도하면서 아버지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조금이라도 더 많이 변해가게 하시고 우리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을 제가 삶 가운데 그 입, 먼저 입음으로 삶 가운데 그것이 열매로 표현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저도 늘 이렇게 기도하면서 이것을 소망하면서 또한 발버둥 치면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마지막 때에 그야말로 깨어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랫동안 제가 영상을 통해, 뭐 물론 영상 사역을 시작하는 게 그렇게 오랜 세월이 지난 게 아니지만 제가 영상을 계속 그 영상으로 사역을 하면서 마지막 때에 깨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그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깨어 있는 것이 마지막 때의 소식을 찾아다니고 뭐 마지막 때의 분석, 막 마지막 때에 세상에 나타나는 무슨 멸망의 징조라든지 뭐 시, 지금 시대의 상황이라든지 이런 거를 찾아다니면서 이런 거를 머리로 아는 것이 깨어있는 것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일전에는 제가 성경적인 근거를 들어가면서 이제 직접적으로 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지금 제 채널을 구독을 하시는 분들도 구독, 그동안 제가 이렇게 수없이 말씀을 드렸지만 여전히 <clears throat> 다른 종말론 채널들 그런데 찾아다니시면서 무슨 얘기를 하는가 들어보러 다니는 분이 분명히 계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사람이 바꿀 수 없다는 게 제 지론이고 또한 성경 또한 그렇게 말을 합니다. 성경에서 직접적으로 사람의 마음을 그 사람이 바꿀 수 없다 이렇게 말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나타난 상황들, 무수한 예를 들어볼 적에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주관하시지 않으면은 사람이 변화되지가 않아요. 이제 제가 다음번 영상에서 이제 사도 바울에 대해서 한 번 더 나눌 텐데, 이 사도 바울이 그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바울 되기 전에 사울일 적의 예 상황과 다메섹 도상에서 이제 예수님을 만난 뒤로부터 이제 사람이 이제 바울로서 변화가 되기 시작을 한 건데, 사람을 함부로 그 사람이 변화시킬 수가 없어요. 저만 해도 뭐 나이가 사십인데 저만 해도 뭐 남 얘기 들어갖고 쉽게 생각이 바뀌지 않습니다. 근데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대부분 다 마찬가지인 상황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제가 어떻게 말씀드려서 여러분을 바꾸려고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만, 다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내 취미를 따라, 내 좋아하는 기호에 따라 찾아다니던 마지막 때 종말론의 소식, 유튜브에서 종말론의 소식을 찾아다니고 인터넷에서 용-, 종말론을 검색을 하고 그래, 그러, 그러는 내가 변화돼서 정말로 진정으로 성령 충만으로 이 마지막 때에 깨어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우리가 모두 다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사람으로 변화되어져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조금, 어, 굉장히 우리에게 좀 모범적인 사례가 된다고나 해야 될까? 정말 모범 답안이 돼야 된다고 할까? 참 성령 충만, 충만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을 우리가 한번 성경에 있는 인물 중에 한 명을 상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름 아니라 스데반 집사입니다. 이 스데반 집사는 한편으로 보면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아니에요. 뭔가 엄청나게 능력을 행하고 뭐 엄청난 기적적인 역사를 일으키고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성경에 스데반에 대해서 표현을 하는 부분이 두 가지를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데, 이 스데반을 언급할 때 성령 충만하다는 표현들이 한 번씩 나옵니다. 그렇게 많이 나오지도 않지만 스데반이 성경에 그렇게 많이 등장하지도 않아요. 그런데 성령 충만하다는 표현이 나오고, 그리고 이 스데반의 마지막 그 운명을 이제 마지막 운명을 이제 달리할 때 이제 순교하는 그 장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말이 나오는데, 이 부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육십 절 말씀이에요. 아, 조금 앞에서부터 읽을게요. 오십구 절부터 읽을게요. 저희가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가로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가로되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지금 제가 이 읽은 육십 절의 말씀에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여기서 다 끝났어요, 이미. 이게 스데반이 어떤 사람인가? 스데반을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고 하는데 그 성령 충만한 사람이 자신의 그 인생의 마지막에서 그 순교의 순간에서 내뱉은 이 말 한마디가 이 스데반의 그 모든 신앙의 상태, 그 속의 생명의 성숙함, 그 모든 것을 다 표현을 합니다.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어요. 어떤 면에서 스데반이 그래서 오히려 더 대단한 사람이야. 스데반을 실제적으로 이때 당시로 치면은 실제적으로 예수님의 얼굴을 뭐 이렇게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뭐 그랬던 사람도 아니야. 그런데도 이런 말을 할 수 있다는 게 스데반이 지금 한 고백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고통 받으실 때 그때 하신 말씀이랑 똑같은 거예요. 저들이 자시, 자신들이 하는 일을 모르나이다. 아버지여, 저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 모르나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부분이랑 이게 똑같은 거야. 이 스데반이 성령 충만함의 그 결과물이 마지막에 자신의 생명이 다하는 순간 예수님과 같은 표현을 쓴 거예요. 이게 그냥 나왔을까? 그리고 우리 생각해 봅시다. 이게 과연 그냥 나올 수 있는 표현인가? 우리가 그냥 목사님을 통해서 설교를 들으면 아, 아멘 이러지. 그리고 주여 우리도 나도 스데반 집사와 같이 이렇게 용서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이렇게 순교하는 사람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는 할 수 있겠지. 참 여, 우스갯소리 여담이지만 순교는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순교는 하나님의 은혜와 계획하심이 있어야지 그게 순교가 가능한 거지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참 그 이미 이제 한두 달이 돼가고 있지만 어떤 분께서 사회적으로 문제를 많이 일으킨 다음에 뭐 한 달 안에 뭐 대통령이 사과를 하지 않으면 순교하겠다고 했는데 지금 어떻게 순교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 얘기를 듣고 기가 차더라고. 아무리 어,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닌 것은 분명한데 아무리 그렇지만 저렇게 순교라는 말을 저렇게 함부로 내뱉는구나. 제가 그 말을 듣고 기가 차가지고 아직까지 멀쩡하게 살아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 지금 어디 갔어? 순교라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닐 뿐더러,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 마지막 지금 이 스데반 상황이 정말 고통스러운 상황이고 정말 무서운 상황이에요. 여러분 혹시 지, 길을 지나가다가 깡패한테 주먹으로 맞아보신 적 있습니까?
불량배한테 길을 가다가 갑작스럽게 주먹으로 맞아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물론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느냐, 갑작스럽게 펀치가 날라와서 사람을 때리면은 사람이 굉장히 두려움과 공포에 빠져요. 뭐, 어, 그 생각이 막 멍해져. 어떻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를 못해. 갑작스럽게 그렇게 맞고 정말 그 세게 맞고 그러면은 그래요. 그러면서 속에는 어떤 생각이 일어나냐, 사람은 본능적으로 나를 때려? 너희, 너희 새끼 내가 너 완전 때려 죽여주마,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하게 돼 있거든. 근데 스데반은 주먹으로 맞은 게 아니라 돌에 지금 쳐맞고 있는 상황인데 죽어가면서 하는 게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거 쉽게 봐야 되는 부분 아니에요. 이게 신앙의 절정이 담긴 정말 성령 충만한 사람의 정말 그 신앙의 완성, 그 속생명의 그 성숙함의 완성이 이 스데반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다 스데반처럼 되기를 소망해야 되고 우리는 또한 원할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스데반을 소개할 때 항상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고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될 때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는 순교를 허락을 하시는 사람이 분명 있을 수도 있는데, 근데 대부분은 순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 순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무에게나 허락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설사 순교의 순간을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신다 해도 이 스데반과 같이 이렇게 표현을 수, 하기는 힘든 거예요. 정말 성령 충만한, 충만의 끝을 보여주는 것이고, 이 성령 충만한 스데반이야말로 정말 깨어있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깨어있는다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할 필요 없습니다. 깨어있, 깨어있는다는 것은 성령 안에서 성령 충만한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삶이 하나님의 성품으로 입어지면서 변화되어져 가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을 따라 하나님 앞에 자라가면서 사람이 변하는 겁니다. 우리가 거룩함을 입어가는 겁니다. 이거를 보통 성화되어 간다, 성화의 과정이라 그렇게 말들을 많이 하죠. 그래서 제가 전에 그 일전에 그 영상에서도 베드로 전서였는지 후서였는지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 않지만 깨어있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 되는 것이 마땅하니요, 요 말씀이 나와 있는 부분을 제가 그 성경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 되는가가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 성령 충만을 입은 사람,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또한 깨어있는 사람이 바로 이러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분을 가지고 소망을 해야 돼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마지막 때의 징조 소식 찾아다녀서 많이 찾아다녀서 많이 안다고 칩시다.
근데 삶이 변화되질 않았어. 여전히 자신의 육신의 생각, 자신의 그 자아를 쫓아 살아. 그 사람은 깨어있는 게 아니에요. 자기가 좋아하는 취미 생활을 하는 거지. 이거 무서운 얘기입니다. 잘 알아야 됩니다. 마지막 때에 분명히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깨어 있는 것이 무엇인가, 진정으로 깨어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다시금 생각을 해보아야겠고, 그리고 이 스데반의 그 마지막에 그 순교 때의 그 고백을 통해 이것이 정말로 우리의 그 믿음의 선배면서 정말 신앙의 표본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대단했던 사람도 아닌데 우리가 이 부분을 오늘 함께 다시 한번 다 같이 묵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